오늘도
오늘도 나는 나를 응원한다.
나는 나를 응원한다. 나는 뭐든지 잘 할 수 있다.
나는 뭐든지 잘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하면 된다.
하면 된다.
하면 된다.
해보자.
해보자.
와! 머리, 어깨, 무릎, 발, 자, 이거를 머리, 어깨, 무릎, 발, 발, 무릎, 어깨, 머리 이래 합니다.
머리, 어깨, 무릎, 발. 네.
시작.
머리, 어깨, 무릎, 발, 발, 무릎, 어깨, 머리.
이거 어디서 배웠는가 봐. 너무너무 잘하십니다. 다시 한번 합니다. 시작.
머리, 어깨,
무릎, 발, 발, 무릎, 어깨, 머리. 자, 이거를 조금 더 빨리 해봅니다. 시작.
머리, 어깨, 무릎,
발, 발, 무릎, 어깨, 머리, 머리, 어깨, 무릎, 발, 발, 무릎, 어깨, 머리. 와! 자, 여기까지는 다 잘하는데 다리를 좀 약간 벌리시고 한쪽은 발을 잡고 한쪽은 머리를 잡고 반대로 올라오고 내려가고 이래 해봅니다. 치매 예방으로 다 같이 하나는 머리 잡고 한 손은 발 잡고 머리 어깨 무릎 발 시작. 머리 어깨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참 잘하셨습니다. 저기 막 웃어 죽겠다 하는 선생님들은 내가 다 봤어요. 막 이래요, 이래, 이래, 이래. 이러면 안 되겠죠. 자, 우리 형님들은 다 잘했는데 저 모했는 선생님들 위해서 다시 한번 합니다. 자, 머리 손 잡고 발 잡고 올라왔다 내려왔다 시작. 머리 어깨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박수.